예, 안녕하세요. 조선한량입니다. 자, 오늘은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항일 무장 그 독립단체들 이런 흐름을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들은 되게 복잡하고 어, 좀 많아요. 단체들이 되게 많은데 이름도 되게 비슷비슷하고요. 근데 어, 봐야 될 것, 그러니까 정말 눈여겨봐야 될 것과 아, 그냥 이런 것이 있었구나 하는 것들, 이런 거를 잘 나눌 줄 알아야 되고 공부하는 그런 비중을 다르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비교 문제로도 잘 나오는데 이 비교 문제가 뭐냐면 그냥 딱 가는 뭐 주고 나는 뭐 주고 이거 두 개를 비교하는 것보다 그 보기 선택지에 대해서 이런 비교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건 제가 이제 이거 흐름을 설명하면서 다시 추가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음, 잡으셔야 될 게 일단 천구백이십 년대 잡고, 왜냐면 천구백십 년대는 별거 없거든요. 천구백이십 년대 잡고 쭉 가다가 이제 바로 삼십 년대, 사십 년대 가가지고 어, 우리 국군, 그리고 이제 저기 북한에 있는 북한 인민군이 어떻게 탄생했는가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흐름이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이십 년대에 봉오동 전투가 일어납니다. 봉오동 전투는 바로 대한독립군 그리고 홍범도 장군인데, 어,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제 봉오동 전투하면 이퀄 보통 홍범도 이렇게만 잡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이제 청산리 대첩이 일어나는데, 청산리 전투라고도 하고 청산리 대첩이라고도 하죠. 왜냐면 굉장히 큰 전투인데 크게 승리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북로 군정서인 김좌진이 예, 이끌었고, 그리고 아까 위에 있던 봉오동 전투를 했던 홍범도도 여기 전투에 참여를 했어요. 바로 봉오동 전투를 하고 청산리 전투도 한 거죠. 그러면 홍범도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이게 봉오동 전투만 딱 찍어야 될 게 아니라, 아, 이게 청산리 전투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잡으셔야 됩니다. 근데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바로 청산리 전투 같은 경우는 그 지문에 보면 꼭 나오는 게 있어요. 바로 어랑촌이라는 단어거든요. 즉 우리 그 독립군들이 어랑촌에 가서 그 전투를 벌였다. 이런 어랑촌을 잘 잡으시면 아, 이거는 청산리 전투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일본들이 이렇게 크게 당하니까 예, 바로 보복을 했겠죠. 그래서 간도 지역에서 예, 보복, 그런 민간인들을 학살하고 그런 걸 바로 간도 참변이라고 하는데, 이게 벌어지니까 이제 동, 그 항일 무장단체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나로 힘을 합쳐야 해서 대한독립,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대한독립군단이 됩니다. 이게 바로 서일 장군하고 김좌진과 홍범도가 이제 그 부사령관으로, 예, 사령관은 이제 서일이고. 근데 이거 대한독립군단 잘 안 나와요.
근데 간도참변 순서를 보라는 겁니다. 이거는 순서가 간도참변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대한독립군단 이렇게 한, 한번 뭉친 다음에 천구백이십일 년에 자유시가 이제 러시아 땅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내분이 일어나는데 이 자, 내분이 일어나니까 당연히 침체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 이래선 안 되겠다. 우리가 통합운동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참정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가 했, 신민부라 하는데 이거를 줄여서 간단하게 참정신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이십오 년에 이제 미스야 협정을 맺게 됩니다. 어, 미스야 협정은 뭐냐면 이제 이렇게 그 독립군들이 이렇게 통합 운동을 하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제 일본과 이제 그 미스야 간에 이런 밀약을 맺는 건데, 미스야 협정을 맺으니까 이제 우리의 이제 대응은 이제 뭐냐? 바로 참의부와 정의부와 이제 힘을 합쳐서 이제 남만주 쪽에 예, 국민부를 만들고요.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민부가 이제 따로 떨어져 나와서 북만주에 이제 혁신의회를 만드는 거죠. 이제 이렇게 두 개가 갈리는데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제 잘 보셔야 돼요. 비교를. 예. 이게 문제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만들어진 거는 천구백이십 년 후반인데 이들이 활동한 거 뭐냐? 바로 천구백삼십 년대예요, 여러분. 천구백삼십 년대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제 만주사변이 천구백삼십일 년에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이거 만주사변이 왜 일어난지는 아시죠? 그 이봉창이, 한인애국당 이봉창이 그 일본 가서 천황한테 그 마차에 폭탄 던졌는데 불발했죠. 근데 그거를 중국 애들이 아, 정말 아깝게 불발했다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일본 애들이 빡 돌아가지고 바로 만주사변 일으킨 거죠. 뭐 이 정도 배경 지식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주사변이 일어나니까 이제 만주에서 벌어졌잖아요. 여기가 지금 다 만주거든요. 남만주, 북만주. 그러니까 이제 중국 애들하고 이제 우리나라 애들하고 힘을 합쳐서 이제 일본 애들하고 싸우는 겁니다. 바로 국민부에는 이제 양세봉이라는 대표 주자가 조선혁명당을 만들어요. 그쵸? 조선혁명당이 그 조선혁명당의 부, 아, 군사들이 이제 조선혁명군이에요. 예, 당을 이제 군으로 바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지청천이라는 사람이 한국 독립당을 만드는데, 그럼 여기에 군사, 희야 군사는 뭐겠어요? 바로 한국 독립군이겠죠. 예. 그럼 양세봉, 조선혁명군을 이끄는 양세봉은 이제 이거 조, 중국 의용군, 중국 호로군 이런 사람들하고 싸웠으니까 그게 아니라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의 적은 일본뿐이에요, 여러분. 중국의 적도 일본뿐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와 중국은 적의 적은 여러분 아군이란 말이 있잖아요. 힘을 맺습니다. 동맹을 합니다. 협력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혁명군은 중국 의용군과 힘을 합쳐서 홍경서 전투, 영릉가 전투를 하는 거고, 한국 독립군은 중국 호로군과 힘을 합쳐서 대전자령 전투, 쌍성보 전투. 여기 전투가 더 있는데 진짜 중요한 전투만 찝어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네 개를 딱딱딱 외우는 것도 좋은데, 아 정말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제대로 그냥 이거를 딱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이 왼쪽에 있는 걸 제대로 하든지, 그래서 소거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한 번에 외우면 너무 힘들잖아. 한 번에 외우기보다 하나를 먼저 끝내고 나서 그 다음 나머지를 끝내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지청천은 끝까지 살아남는데 양세봉은 죽어요. 전쟁 중에. 그래서 없어요. 근데 양세봉이 죽는다고 해서 조선혁명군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양세봉 대장 한 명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삼십오 년에 여러분 한국 독립당 아까 지청천하고 그리고 조선혁명당의 양세봉 휘하. 왜냐면 여기 양세봉 휘하라고 적은 게 양세봉이 죽었다 그랬잖아요. 양세봉의 휘하 그 군사들. 그리고 김원봉의 의열단, 그리고 고려공산당의 김두봉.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러분 그냥 이런 사람들. 한국 독립당의 이거랑 달라요, 여러분. 한국 독립당 지청천이랑 이 상하이에 만든 한국 독립당이 있는데 이건 조선이 만들었어요. 이런 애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민족혁명당을 난징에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합쳐서. 근데 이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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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천구백삼십오 년에 뭐 이런 애들이 다 모여가지고 저 민족혁명당을 만들었다. 난징에 그냥 다 모였다. 예, 다 통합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김원봉이 이걸 주도하려고 그러니까 조소앙 지청천이 이제 탈퇴를 해버려요. 왜? 얘네들도 나름 대장 노릇을 했던 애들인데 이 대장 대장끼리 다 모이면 여러분 배, 사공이 많으면 여러분 배가 산으로 간단 말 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김원봉이 주도하려고 하니까 여기 대장이었던 조소앙 지청천 애들은 아 나도 대장 한번 했었는데 왜 김원봉 너가 왜 주도를 해? 하면서 삐져서 나가버려요, 여러분. 탈퇴를 하는데 그 이제 탈퇴를 하고 얘네들은 가버리고 이제 김원봉하고 김두봉이 남잖아요. 얘네들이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에 조선민족혁명당을 이제 개칭을 해요. 바꿔서. 근데 천구백삼십칠 년은 중요해요. 왜? 중일전쟁이 일어나거든요. 중일전쟁이 일어나니까 천구백삼십팔 년에 조선의용대를 만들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게 한능검에서 잘 나오는 게 조선의용대가 아까 난징에 만들어 그랬잖아요. 난징. 난징이 어디에요? 중국 관내예요, 여러분. 중국 땅. 근데 조선의용대를 만들었잖아요. 결국 이렇게 쭉 와서 군사예요. 이게 바로 중국 관내 우리 한인 최초 부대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중국 관내는 중국 이제 수도 쪽 땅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만들어지는 얘, 얘네들 있잖아요. 조선혁명군, 뭐 한국 독립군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아닙니까? 이런 애들은 만주예요. 남만주, 북만주예요, 여러분. 만주 지역 말고 중국 안쪽까지 파고들어서 군사를 중국 조선의용대를 만들었는데 이게 바로 중국 관내 최초 부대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갈려요. 조선의용대가. 바로 충칭 조선의용대랑 하북조선의용대랑 갈려요, 이게. 충칭 조선의용대는 바로 조선의용대들이 충칭 쪽으로 간 거고, 하북조선의용대는 이제 김도봉을 이제 필두로 해서 여러분 조선의용대가 이제 어, 하북 쪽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이 하북 조선의용대 김도봉은 이제 뭐 호가장, 반소탕 이런 전투를 벌이고 이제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 독립 동맹, 동맹이 되면서 이 조선 독립 동맹이 이제 이어서 조선의용군이 되는 거예요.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조선의용대랑 조선의용군이랑 많이 헷갈리시는데 전혀 다른 거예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조선의용대가 천구백삼십팔 년에 중일전쟁 때문에 생겼어요. 중국 가는 최초 부대로. 근데 이게 두 개로 갈라지는데 여기서 갈라지는 가운데 하북 조선의용대를 이끈 김도봉이 나중에 전투를 이걸 벌이고 나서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독립동맹이라는 단체를 따로 만들고 거기 부대가 바로 조선의용군인 거예요. 아시겠죠? 전혀 관련이 크게 없어요, 여러분. 뿌리가 내려져 오긴 했지만 관련은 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자, 그러면 아까 조소앙 지청천이 탈퇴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자, 조선혁명당의 지청천과 한국독립당의 조소앙, 그리고 한국국민당의 김구가 이제 힘을 합칩니다. 얘들이 빠져나왔죠. 그래서 여기 사람들하고 빠져나온 애들하고 힘을 합쳐서 충칭 정부의 한국독립당을 여러분 만듭니다. 충칭이 임시정부 그 마지막 위치에 있던 곳인데 거기 한국독립당을 또 만들어요. 이름 비슷하죠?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에 있는 충칭의 예하 부대가 바로 한국광복군, 그 유명한 한국광복군인 겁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근데 이게 천구백사십 년대 쭉 이어져 오는데 방금 조선의용대에서 충칭 조선의용대 김원봉이 천구백사십이 년에 힘을 합쳐요. 이쪽으로 빠져나와요. 왜냐면 의용대가 충칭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만나요. 그래서 한국, 항복, 한국 광복군이 더 강해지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한국 광복군이 나중에 우리 그 나라 국군의 모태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예 하북 조선의용대 김도봉이 이제 조, 조선의용을 만들잖아요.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게, 이게 이제 끝까지 가서 북한 그 인민군의 예, 모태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순서를 살펴봤는데 이제 여러분이 어, 잘 잡으셔야 될 건 천구백이십 년대 무엇이 있었는가, 이거 순서 잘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천구백 이제 어, 여기 있는 국민부와 혁명, 아, 북만주 혁신의회 양세봉과 지청천의 비교, 즉 조선혁명군과 한국독립군의 비교, 예, 이걸 잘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삼십오 년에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단체들이 많이 나오는데 상관없고 그냥 민족혁명당 다 합쳐서 난징 딱 했는데 삐져나와서 예, 이쪽은 이제 한국광복군을 만들었고, 이제 이쪽은 이제 조선의용대가 되면서 예, 이제 조선의용대가 또 나눠졌고, 바로 조선독립동맹 조선의용군이 됐고, 여기서 나눠진 김원봉의 충칭 조선의용대는 이쪽으로 가서 한국광복군이 되었다. 예, 같이 그 힘을 합쳤다. 이런 식으로 아시면 됩니다.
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여러분 삼십칠 회 내일인데 어, 아무쪼록 이제 해야 될 것은 무엇, 무엇이냐, 문제를 막 풀기보다는 틀린 거 다시 한번 보고 복습하고, 그리고 어, 개념서 한번 더 보시고, 이런 식으로 좀 개념을 이제 자기 머릿속에 정리하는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끝까지 자신감을 가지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화이팅입니다.